입당원서 사본을 관리하며 민주당 경선에 개입하려 한 혐의로 전북도청 전 공무원이 구속된 가운데 그 중심에는 전라북도 자원봉사센터가 있습니다. 왜 민간단체인 자원봉사센터냐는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. 사실 센터가 선거를 위한 사조직 아니냐는 비판은 지역 정치권에서 꾸준히 제기돼 왔는데요. 터질 게 터졌다는 지적입니다. 유철미 기자가 보도합니다.
전라북도 자원봉사센터입니다. 지난 이천칠 년 출범한 이후 자원봉사 정책을 개발하고 열네 개 시군센터와 연계해 육십만 자원봉사자의 참여를 돕는 일을 수행 중입니다. 하지만 최근 불거진 선거 개입 의혹의 중심에 서면서 곱지 않은 시선이 커지고 있습니다. 전 센터장이 구속되면서 의혹이 이제 수면 위로 드러났지만 지역 정치권에서는 이미 예견된 일이었습니다. 지난 이천십육 년 전라북도 의회에서는 공개적으로 이 문제가 지적된 바 있습니다. 당시 이도영 의원은 민선 육 기 들어 센터 직원이 두 배 이상 늘어났다며 차기 지방선거용 아니냐고 따져 물었습니다.
선거 과정에서 공신이나 측근들을 챙기기 위해 또 차기 지방선거에 있어 이 직원들을 활용하기 위해 인위적으로 인력을 들였다고밖에 생각되지 않는데 지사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답변 바라겠습니다.
지금은 구속된 전 센터장의 선발 과정에서도 문제가 있었다는 지적도 있었습니다. 당시 김대중 의원은 행정사무감사 과정에서 경력이 더 많은 후보가 탈락한 자리에 자원봉사센터 오 개월 근무 경력의 인물이 채용됐다며 측근 인사가 아니냐고 따져 물었습니다.
지금 항간에는 센터장님이 민선 육 기 황태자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.
한편 이번에 구속된 전 센터장 직전과 이후 센터장들 역시 송하진 전 지사의 측근으로 불렸던 사람들입니다.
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되는 그런 민간 단체가 선거 조직으로 활용된 것이 나타났는데요. 이에 대해서 철저히 조사하고 어, 이 전북 자원봉사센터가 전면적인 쇄신을 어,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한편 경찰이 수사를 확대 중인 가운데 윗선의 지시까지 밝혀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비티비 뉴스 유철미입니다.